안녕하십니까? 아나운서 장은나입니다. 사단법인 국회출입기자협회에서 국회출입기자 TV 방송을 새롭게 시작하였습니다. 7년 동안 각 언론사들에게 국회 뉴스 정보를 제공하거나 해당 언론기관 국회 출입기자들이 취재 보도하여 우리나라 언론 발전에 큰 역할을 해왔습니다. 대한민국 입법부를 감시하고 각계의 여론과 국민들의 민원을 해당 기자들이 취재 보도하여 국민들의 민생에는 물론 국가 발전에도 크게 기여해왔다는 것은 저희가 거둔 성과입니다. 성실한 국회의원들에게는 격려를 아끼지 않았고, 국민을 외면하는 국회의원들에게는 당근과 채찍 보도를 열심히 해왔습니다. 그래서 더 나은 언론 환경과 민생을 위한 국회 출입기자 TV가 탄생했습니다. 전국에서 일어나는 사건을 현장 취재 고발하고 민생 현장 지자체나 각 지역의 좋은 소식을 찾아 발굴하여 국민들에게 뉴스로 소개할 것이며 대한민국의 국격 향상을 위한 언론의 역할을 다할 것입니다. 소외되고 억울한 곳에서는 열심히 찾아가서 취재 보도하여 바람직한 정책을 찾고 좋은 대안은 상임위 해당 국회의원에게 정보를 제공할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뉴스나 주변의 좋은 뉴스와 미담 제보를 기다리겠습니다. 제보 전화는 010-2766-9090입니다. 감사합니다.
한국전통혼례문화연구원과 대한민국 결혼출산장려축제위원회에서는 인류에서 가장 아름다운 한국 전통혼례를 계승 보전하고자 사진값만 개인이 부담하면 무료로 전통 혼례식을 해드립니다. 대상자는 결혼 비용을 고민하여 결혼식 못하고 있는 처녀 총각, 외국에서 한국으로 시집와서 결혼식을 못하고 사는 다문화 가정들이고 자녀까지 낳았는데 결혼식을 못하고 살아가는 동거 부부들이며 결혼식 못한 부사관 장교 등 직업 군인 부부들은 부대를 직접 찾아가서 출장 결혼식을 해드립니다. 재혼을 하였으나 결혼식을 못한 부부는 물론이고 과거에 가난해서 결혼식 못하고 지금까지 살아오신 나이 많은 어르신들에게 전통혼례로 특별히 회혼식 금혼식을 해드립니다. 우리는 결혼 출산 장려 범국민 운동의 일환으로 혼인율을 높여야 출산율 높아진다는 슬로건과 캠페인으로 결혼장려 자원봉사 활동을 하고 있으며 전통 혼례식은 회원으로 가입한 분을 우선하여 해드리고 비회원은 신청하는 선착순으로 진행합니다. 지금 신청하십시오.
신청 상담 전화는 010-2766-9090입니다.